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은 이 시작을 이 코인 뉴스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자, 인프라법 중간 표결 통과, 최종 통과 전망이라는 뉴스가 나왔죠. 자, 미국 상원 의원이 1.2조 달러 규모 인프라법 표결 최종 통과 전망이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인프라법이 뭐냐? 이게 암호화폐 시장이랑 뭐가 관련이 있냐라고 궁금하실 거예요. 솔직히 이 법안은 코인보다는 주식 쪽에 더 관련된 뉴스라고 봅니다. 왜냐? 말 그대로 인프라를 위해서 철도, 수도, 뭐 다리, 광역 케이블, 뭐 전력망 이거를 구축하기 위해서 그 돈을 투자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런 관련 기업에 그럼 철강, 철도 기업, 뭐 5G 기업, 뭐 신재생에너지, 요새 그 뭐야, 그 전기차 이런 쪽이 수혜를 받겠죠. 코인이랑은 그렇게 큰 상관이 없다. 자, 그런데 이거를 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야, 정부에서는. 그래서 얘들이 그 돈을 좀 어디서 뜯어내려고 하느냐, 이 코인 기업들한테 돈을 뜯어내겠다는 거죠. 이어 들어보면, 자, 해당 법안에는 이 뭐야? 이 해당 법안에는 암호화폐 관련 기업의 세금 보고 기준을 강화, 암호화폐 브로커들에 대해 과세하는 방안을 포함한다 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이제 코인 그 기업 애들은 큰일 난 거지. 왜냐? 자, 기술력 딸리고 돈 덜 주는 코인 회사들은 불나겠죠. 상장 폐지 시즌에도 영향을 충분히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코인들의 기술이 얼마나 되는지 정부가 알 리가 있어요? 모르거든. 왜냐? 이건 아무도 몰라. 우리가 그 실생활에 코인들을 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맞잖아. 근데 그거를 지들이 뭐 좀 판단하겠다. 이제 좀 쿠사리를 주는 거지, 내가 봤을 때는. 자, 그러면 자, 정부는 뭐야? 그냥 세금을 더 많이 뜯어내니까 세금 많이 주면 오케이, 너 통과. 안 주면 이제 너희들 다음에 두고 보자. 분명 미국 정부는 이런 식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기업들은 뭐 짱짱한 데는 당연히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돈을 줄 수도 있어. 근데 뭐 이런 기술력 딸리고 돈 별로 없는 회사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좀 상장 폐지 때 좀 안 좋은 결과를 볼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코인 시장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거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은 뭐 코인이 핫한 게 아무래도 이 거래대금 1위를 탈환한 도지코인이 굉장히 핫합니다. 어제만 해도 거의 20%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 지금 도지코인을 들어가도 되냐? 이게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자, 저는 장기 투자분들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분명 도지코인은 200원대 초반에만 해도 분명 장기로 끌고 가면 350원은 무조건 와주기 때문에 그 근처는 무조건 와줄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좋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미 지금 300원대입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냐? 자, 제가 350원대는 와줄 수 있다 했죠. 자, 그러면 지금 300원 초반입니다. 지금 들어가도 15%밖에 못 먹어요. 자, 그렇죠. 자, 그런데 만약 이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 지금부터 떨어진다 해도 200원 초반대 다시 올 가능성이 분명 있단 말이에요. 자, 왜냐, 지금 비트코인도 5,100만원, 5,500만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도지코인도 올라갈 확률이 높겠지만 이 밑에 보세요. 200원 초반 때까지 온다면 이거 거의 30%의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리스크는 분명 존재합니다. 어디든. 그런데 이 15%만 먹으려고 이 마이너스 20% 되는 걸 굳이 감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단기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시세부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200원 초반대야 위로 먹을 게 워낙 많으니까 50% 이상 먹고 거의 60, 70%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추천을 한 거지만, 자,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천은 안 했죠. 추천 안 했지만 장기 투자로 볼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라고 제가 말을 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하려면 지금 장기 투자로는 도지코인은 그렇게 저는 큰 메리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도지코인은 그럼 350원을 좀 안전하게 안착을 해야 돼요. 350원을 종가상 확보해 준다면 그때부터 눌림목에 들어갈 때 좀 단기적으로 350원, 360원 뭐 이때 놀 때 종가 매수로 들어가서 펌핑이 나오면 조금 야금야금 먹고 나오는 전략으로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면 확실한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350원이 안전하게 안착된다면 상승했다가 하락을 해줘도 좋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종가상 350원을 회복시켜준다면 그때 단기적으로 데이 트레이딩, 하루만 들고 가는 전략, 그리고 하루 만에 수익을 주면 자기 욕심대로 먹고 나오는 전략이 굉장히 안전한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 당연히 저와 다른 투자 방식인 분들은 뭐 알아서 하셔도 되지만 이 코린이 분들은 정말 안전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350원을 안전하게 안착해 준다면 그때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방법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